안녕하세요. 어제 한국에서 나온 기사를 보다 보니까 이제는 싱가포르 방역을 잘 하다가 실패를 하게 된 대표적인 나라처럼 이렇게 비춰지는 기사가 있어서 현지에서 제가 느끼고 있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른 전문가 분들처럼 뭐 이러이런 게 잘못됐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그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싱가포르에 7년간 살다 보면서 제가 평소에 느꼈던 싱가포르 사람들의 이런 모습 때문에 이번 일이 이제 발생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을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국민성이란 부분하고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이렇게 국민성이라고 모든 걸 일반화시켜서 이야기하는 게 잘못됐다는 이제 이야기도 있지만 그냥 이해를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드릴게요. 제가 싱가포르에 살면서 조금 느꼈던 부분들은 싱가포르 사람들이 정말 순종적이고 고분고분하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게 개인 간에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뭔가 권위적인 위치에 있거나 이제 정부에서 내리는 지침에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그거의 방향을 잘 따른다는 이런 이야기인데요. 싱가포르는 1월 말부터 첫 번째 확진자가 발생을 해서 세계적으로도 상당히 빠르게 이번 사태를 경험하게 됐는데요. 마스크를 쓰고 안 쓰고 어떤 게 맞다 이런 걸 떠나서 싱가포르 사람들의 그 이후에 이제 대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초기에는 싱가포르 정부에서 마스크를 쓰면 된다고 이렇게 안내를 했었고요. 뭐 여기서 흔히 얘기하는 뭐 N94, N95 이런 마스크를 뭐 쓸 필요는 없고 수술용 마스크로 충분하다 이렇게 보도가 됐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다고 대대적으로 홍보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싱가포르 사람들이 평소에도 정부의 이런 지침이나 발표를 정말 잘 따르는데 이때부터 이제 마스크 쓰는 사람이 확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공원이나 이제 길거리 영상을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는 사람이 정말 많네요 이러면서 걱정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회사에서 만나는 주변 동료들이나 이제 현지인들을 만났을 때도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그거 소용없는데 왜 쓰고 있느냐는 이런 이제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요. 그리고 현지에서도 이렇게 정부에서 발표가 나고 나니까 언론들에서도 외국에 있는 유명한 의사들이나 박사들의 인터뷰를 실으면서 마스크가 그렇게 효용이 없다는 쪽에 이제 기사들을 많이 써냈어요. 그래서 그때 저랑 저희 와이프가 했던 이야기가 여기는 이상하게 정부에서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하면 기사들이 전부 다 한 방향으로만 보도가 된다 이런 이야기도 언뜻 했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랑 이번에 비교를 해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정부에서 어떤 지침을 내리더라도 의사협회나 이제 시민단체 같은 곳에서 그게 맞지 않다 이런 이제 조금 다른 목소리도 내기도 하면서 조금 더 강력한 조치들을 요구를 하잖아요. 그런데 지난 3달 동안 제가 현지 뉴스를 나름 꼼꼼하게 보는 편이었는데 이런 다른 목소리를 냈다는 기사나 이런 단체들은 전혀 보지를 못했거든요.
아마 싱가포르에 대한 이런 정치나 이런 언론과 관련된 부분을 미리 알고 계신 분들은 대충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그 부분까지는 뭐 자세히 설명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한 3개월 정도 시간을 보내다가 지난주 금요일부터는 이제 마스크를 써라 이렇게 이제 지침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부터는 집 밖으로 나가기만 해도 사람들이 마스크를 정말 많이 쓰고 있구나 이걸 바로 체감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저항이 없고 평소에도 정부 지침을 잘 따른다는 거는 제가 여기 있으면서도 몇 번 일상생활에서도 느꼈는데요. 몇 년 전에 우버랑 그랩이 도입됐을 때 택시기사분들이 현지에서도 반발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택시만 타면 다들 이 이슈로 한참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기사분들이 불만은 정말 많지만 다들 하는 이야기가 정부에서 이렇게 하라는데 뭐 별 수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처럼 뭐 단체 행동을 한다거나 불만을 표출하는 이런 모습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는 평소에 이렇게 지침을 잘 따르는 모습들이 장점으로 작용할 때도 물론 많고 그것 때문에 싱가포르이 이만큼 발전한 면도 있지만, 그런데 이번 경우처럼 우왕좌왕하거나 이런 발표 내용이 180도 바뀌었을 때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인 것 같아요. 물론 정부에서도 마스크와 관련된 태도가 이렇게 완전히 왜 뒤바뀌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도 했었는데요. WHO나 기타 권위 있는 곳들에서 연구 결과나 권고 사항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따랐던 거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다. 이런 식의 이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느 권위 있다고 이렇게 여겨지는 곳들에서 나오는 이제 지침이나 발표들을 정말 잘 따르는 게 일반 시민뿐만 아니라 이런 공공기관이나 정부 기관에서도 이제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싱가포르에서는 출신 국가나 소득에 따라서 조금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계층이 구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도 주된 관심사들이 당연한 거지만 이제 싱가포르 시민권자나 아니면 이제 고소득의 외국인들 위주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사태가 발생을 했을 때도 아이들 학교와 관련해서는 휴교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이야기가 꾸준히 나왔었고요. 그리고 외국에서 돌아오는 현지 교민이나 유학생과 관련된 조치들은 정말 잘 내려졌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방학 기간 동안이나 휴가 기간 동안에 자국에 이제 갔다가 돌아올 경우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해서 이 부분과 관련된 안내나 조치들도 상당히 잘 내려졌는데요. 이런 부분들과 비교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저임금의 방글라데시 노동자들 문제라거나 아니면은 입주 도우미들과 관련된 조치들은 조금 안일하게 대응했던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 이제 회사에 출근을 하는 일이 잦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오차드에 가는 길에 럭키플라자라는 쇼핑몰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필리핀 입주 도우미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런데 지난 3달 동안 여기를 지나가면 항상 이 도우미들이 주말에 나와가지고 함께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회사 근처에도 잔디밭 공터가 있는데요. 여기에 가면 이런 방글라데시 노동자들이 나와 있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 현지인들이나 일반 시민과 관련해서는 사회적 거리를 두는 거를 상당히 이제 안내를 하고 제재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저임금 노동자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몰려있는 모습을 봐도 제재를 한다거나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제 홍보나 안내가 상대적으로 그렇게 잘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그동안 현지에서 제가 느낀 부분은 경제적이나 소득 격차에 따른 계층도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있게 되고 이 저임금 노동자들은 특히 사회적인 무관심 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소외가 된 부분이 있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싱가포르이 최근에 어려움을 겪지 않나 이런 저만의 개똥 철학을 한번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해봤고요. 집에만 있다 보니까 하루하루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일이 잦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